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제이앤리나입니다. 와, 제이앤리나 마이너스 1.
예! <laughs> 왜 막, 맞아.
오늘
JNE까지만.
네, 엘사리나는 지금 파리에서 열심히 놀고 있어요, 지금.
<laughs> 맞아요. 지금 오늘 수업하러 간다고 그랬어요, 파리에서.
맞아. 바로 오기 전에 지금 그 파리에서 발레 수업 들으러 간다고 연락이 왔는데 지금 잘하고 있으려나 모르겠네요.
네네네. 맞아. 맞아요. 그러니까요. 한국의 명예를. <laughs>
저희 오늘 그 크리스마스를 맞아서 이렇게 지금 우리 그 오드리나는 그 레오타드도 이렇게 빨간색으로 입고 그리고 이 머리띠까지 빨간색으로 하고 이렇게 <laughs> 네, 아주 홀리데이 느낌이 낭낭한.
네. <laughs> 네, 네. 네. <laughs> 안경도 준비했어요. <laughs> 네. 아침에도 빨간색, 저녁에도 빨간색. <laughs>
저는 이렇게 산타 모자하고 네일을 했어요.
와, 맞아. 내일. 예쁘죠? <laughs> 이런 거 하나로 좀 기분이 나는 것 같아.
스티커입니다. 네.
그치? 저도 협찬. 저희 오전반 제이라는 친구의 협찬으로. <laughs>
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한번 우리 림바링 하는 모습을 좀 찍어보려고 하는데 배가 제가 좀 많이 나와가지고 잘 안 될 것 같긴 한데 그냥 한번 해봐.
네네네. 저도.
<laughs> 근데 나는 원래 못했다? 배가 나오기 전에도.
나도 못했어. 그래서 제일 하기 싫어서 맨날 원장님이 하자고 할까봐 딱 끝나면 바로 옮겼잖아. <laughs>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림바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그 전에 크리스마스 인사하려고 찍어봤어요.
네.
<laughs> 여러분, 메리 크리스마스!
메리 크리스마스. 즐거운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
냉.
그리고 난 또 배가 나와서 더 안 된다는 사실을 꼭 강조하고 싶어.
<laughs> 좋겠다. 그래서 창피해서 지금 안경 쓰고 하는 거예요. <laughs> 창피해서 모자를 쓰고 하는 거고.
근데 잘 안 되면 갑자기 이렇게
맞아.
안 되겠다 이러고.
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희 학원에서 하는 순서예요. 그치? 학원 순서라서 그냥 여러 종류의 림바링이 있겠지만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자, 시작할게요.
자, 스트레칭, 스트레칭. 여기까지. 안녕.